하퇴인데요. 하퇴에서 후 내측, 여기가 아픈 겁니다. 여기는 발을 갖다 저굴 시키는 건데, 만약에 배굴이 과도하게 되거나 아니면 외반 염좌가 됐을 때 여기에 텐션으로 인해서 근육이 유연치 않게 되면 손상이 일어나게 됩니다. 대부분 이쪽에서 손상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아요. 자, 이번에는 이제 그 전 앞쪽에서 외측부예요. 전경골근 있는 데인데, 얘는 발을 갖다 배굴을 시키는데 너무 과도하게 저굴이 됐거나 아니면 네 번이 됐을 때 안쪽으로 발목이 꺾였을 때 주로 많이 생깁니다. 비중은 요 안쪽에 더 많이 생겨요. 발목을 네 번 시키냐 외번 시키냐 배굴 시키냐 저굴 시키냐 이런 운동성 중에서 이제 손상이 일어나는 겁니다. 그럼 이제 발을 갖다 네 번 시키는 근육이면서 발을 저굴 시키는 이 근육이 반대로 발이 바깥으로 외번이나 배굴이 됐을 때 요 텐션에 의해서 손상이 일어나는 요 내측, 예, 경부목을 예, 먼저 테이핑 하겠습니다. 우선 딱 만졌을 때 아프다라고 하는 부위예요. 여기 이제 후경골근의 손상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자, 우선 포인트는 무조건 S밴드로 해줍니다. S테이프를 해주세요. S테이프는 아프다는 음, 그 부위를 중점으로 해가지고, 예, 사지로 약간 당기듯이 통, 예, 자, 예, 저기 테이핑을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, 예, 그 림프 순환을 시켜야 되겠죠. 자, 림프 순환은, 예, 얘는 저굴을 하고 그 네 번을 하는 거기 때문에 배굴에 외번을 하게 되면 최대한 늘어나요. 그렇게 되면 이제 이렇게 배굴을 시킨 상태에서, 예, 오금 뒤 하방에서 얘를 가로질러서 발목으로 내려옵니다. 이렇게. 자, 이때도 마찬가지로 한번 테이핑을 하고, 예, 이렇게 적절한 간격으로, 예, 림프 순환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내측에 경부목이 생긴 걸, 예, 하는 거고요. 외측으로 했을 때는 이제 외측은 여기가 아픈 거예요. 여기가. 얘는 이제 발을 갖다 배굴시키고 그 다음에 외번을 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저굴이 되거나 내번이 되면 요, 요 상태에서 늘어나요. 그러니까 요 상태에서 테이핑을 해야 됩니다. 아프다고 하는 데가 여기다 그러면은 역시 마찬가지로 S자 테이핑을 해주고요. 예. 그래서, 예, 통증 있는 부위에서 약간 당겨서 사지로, 예, 테이핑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테이핑을 해주시는데요. 예, 적절하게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제, 예, 그 저굴에, 예, 네 번을 한 다음에 적절하게 간격을 두고 테이핑을 완성을 해주시면 되겠어요.
뭐 신발이나 양말을 신을 때 이렇게 괜찮은데 만약에 맨발일 경우는 이렇게 테이프가 떨어져 나올 수 있으니까 고리인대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게 일반적으로 하퇴에서 제일 많이 이, 이, 일어나는 예, 근막 손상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.